여러분, 혹시 청나라가 한국 역사일지도 모른다는 주장 들어보셨나요? 중국 왕조인데 왜 고구려 계승을 외쳤을까요? 지금부터 청나라의 숨겨진 뿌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십칠 세기 중국 대륙에 등장한 청나라. 보통 중국의 마지막 제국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 이 나라는 중국인이 아닌 만주족이 세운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만주족, 자신들의 뿌리를 고구려와 부여에서 찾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청나라의 시조 누르하치는 조선과 인접한 건주여진 출신. 그는 스스로를 고구려의 후예라 칭했고 부여의 옛 땅을 회복한다며 전쟁 명분을 세웠습니다. 청태종 홍타이지는 고구려의 수도였던 요동 땅을 되찾겠다며 명나라와 맞붙었지요. 이건 단순한 야망이 아니라 문화와 정통성의 계승을 천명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청나라 황실의 제사의식에는 고구려식 복장과 풍습이 등장하고 국가의례서인 대청회 전에는 우리는 고구려의 후예라는 표현까지 등장합니다. 이런 흐름은 조선 후기 학자들에게도 충격이었죠. 조선의 일부 실학자들은 청이 오히려 고구려의 피를 이었고 우리는 그 동족이라 평하기도 했습니다. 즉, 청나라는 한족의 중국과는 다른 문화권, 그 뿌리를 고구려, 부여에서 찾은 만큼 중국사만이 아니라 한국사 관점에서도 다시 봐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청나라는 중국의 왕조라는 고정관념 뒤에 숨겨진 고구려의 후예로서의 정체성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잊고 있는 그들의 뿌리, 바로 한국 고대사에서 이어진 만주의 역사였던 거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